오늘은요, 퀴즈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네.
머시든 만두는 어떤 만두일까요?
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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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건강한 만두. 자연 그대로의 만두. 믿을 수 있는 만두.
만두!
예.
오늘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믿을 수 있고 자연 그대로의 맛있는 만두, 믿을 수 있는 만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의식이가 들었으니까 이것이 아니라 머쉬룸 만두.
네.
머쉬룸 만두라는 거는 버섯 만두.
아,
버섯 중에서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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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목이 만두. 예, 목이 버섯이 들어가 있는 만두가 있습니다.
고기 만두, 네.
네. 표고버섯이 들어가 있는 표고버섯 만두.
아, 표고버섯 만두.
네네네.
네.
파프리카가 들어가 있는 김치 만두.
네네. 아, 김치 만두인데 팥, 음.
네. 이 고기 만두지만 고기의 비계가 이런 게 거의 들어가 있지 않아갖고 아주 담백한 고기 만두.
네네. 음. 모락모락.
너무나도 우아한 자태, 우아한 자태.
네. 어.
아,
뜨거워요, 뜨거워요. 오.
네, 여러분 살짝 보여드릴게요. 예?
아주 속이 꽉 찼어요.
야, 속이 꽉 찼어요. 예.
네.
이게 검은 게 목이, 목이, 여기 검은 게 목이.
그렇죠. 네. 입니다.
시커먼 목이 버섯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네.
예.
허, 이게 지금 말씀드린 게 목이, 목이.
예.
어, 오.
어, 향 너무 좋아.
어, 어때요?
와, 간도 너무 잘 돼 있고 오독오독 씹히는 그 목이 맛이 재밌네.
네. 어.
이게 음식이 재밌고 맛있고.
어.
네.
요거를 제가 하나씩 올려드려서 먼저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음. 목이, 고기, 김치, 표, 표, 예, 네.
고기, 김치, 표고, 표. 네, 요렇게 목이버섯은 한 입에 들어가는 사이즈는 아니고 고기만두는 한 입에 들어가는 사이즈.
네. 그렇죠.
특히 이 고기만두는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이 김치만두는 파프리카가 들어가 있어서 간향이 약간 올라와요.
음.
그래서 신맛을 조금 잡아주기 때문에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네네.
여기에는 뭐 아주 나쁜 건 하나도 넣지 않았어요. 합성, 착색료, 착향료, 무슨 방부제, 그리고 뭐 조미료 이런 것들을 하나도 넣지 않았고.
그러니까 말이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어,
와, 이 조합 꿀조합이네, 진짜.
꿀조합이죠?
아, 나 지난번에 왜 욕심 부려졌나 알겠네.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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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음,
동네 그 농협에 로컬푸드에 가보면 이거 한 봉지에 오천구백 원씩 팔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얼마나 잘 팔리는지 그 큰 그 냉장고 하나에 그냥 여기 그 만두들이 쫙 종류별로 있어요.
음. 아, 여기 보시면 G, G마크, 경기도지사 인증했고 육 차 산업에 그리고 조, 전통식품 인증.
음. 음. 네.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무농약, 친환경 재료 썼죠.
인증이 한 열두 가지 넘. 음.
그리고 해썹 인증.
네. 아유, 다 셀 수 없어. 다 얘기할 수 없어요.
음, 그렇죠. 여기 보시면 백 퍼센트 국산 우리밀.
네. 그렇죠.
네, 국산 우리밀인데 직접 키운 목이버섯에 국산 야채 백 퍼센트, 그리고 국산 무항생제 돼지고기까지.
음. 아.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만두를 만들 수 있을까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해낸 결과로. 음.
바로 그 익반죽이라는 거잖아요. 익반죽.
네, 네, 맞아요.
그런 걸 해가지고 그 찰기를 더 파괴해갖고 이게 터지는 거를 방지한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원래 변성 전분이나 뭐 이런 걸 넣으면 되게 쉬워요.
음. 네.
안 터지기 되게 쉬워요.
그쵸.
근데 그렇죠, 그렇죠.
음. 식품 첨가물이죠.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 비타민 D 코로나 시국에 많이 섭취하라고 하잖아요.
네네.
사실 비...
비타민 D가 어떤 음식에 많이 들어있는지 아세요?
우유, 우유.
연어, 연어, 그리고 등푸른 생선, 그리고 유제품, 네네, 그리고 버섯.
아, 연어, 연어. 어, 어. 음. 아. 버섯.
예, 이런 애들한테 많이 들어있는데 버섯 중에서는 가장 음, 어, 맞았어요.
네. 네. 목이? 맞아요?
목이만두가, 예, 목이버섯이 가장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어, 딩동댕동.
예, 버섯 중에서는 최고라고 해요.
아.
버섯.
어, 이렇게 속에 보이시면 목이 되게 굉장히 작게 썰어 있죠.
네네.
네. 그리고 당면, 그리고 고기, 무항생제, 돼지고기까지 들었어요.
음. 음. 이건 간장을 찍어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응, 응,
그냥 이 정도 간이면 아, 딱 좋다. 예.
응.
음.
너무 맛있어.
정말
어, 오늘 예쁘게 한번 비벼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계란도 자기요. 자, 이게 하, 하나에 한 얼마, 몇 개가 들어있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응. 네. 자, 둘,
두 개, 네 개,
넷, 열셋.
열세 개.
네.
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음. 아우, 넉넉합니다, 이거.
네.
한 두 분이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두 명에서 한 봉 딱 먹을 것 같아요.
음. 그러네.
그리고 네이버 평점이 사 점 팔 점.
음.
네. 맛이 없으면 이런 평점이 나올 수가 없죠.
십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 아니죠?
아니죠. 음.
소스를 한번 이렇게 싹.
네. 저 먼저 먹어볼게요.
네네. 또.
음! 음!
음.
이 맛이야.
음. 고기만두가 약간 그 기름기가 좀 적어서 약간 그냥 좀 담백한 그런 느낌인데 야채랑 같이 해서 먹으니까 훨씬 더.
음. 음.
음. 음.
음.
이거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다, 정말.
음.
야, 이거 저희만 먹네요, 이걸. 음. 근데 여기 피가 또 이게 우리밀이라서 또 익반죽이라서 그래서 또 이렇게 맛있는 게 아닐까.
음. 네. 네.
여러분 정말 건강하고 행복한 만두, 이 기회에 한번 쟁여 놓으십시오. 오늘 저희는 사회적 기업, 예, 행복한 버섯에서 만든 머시든 만두, 예, 여러분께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네.
여러분 이 추운 겨울에 이럴 때 비타민 D가 풍부한 이런 버섯이 들어간 만두, 치가 들어간 파프리카가 들어간 김치만두, 이거 딱 쟁여놓고 따뜻하게 데워서 이 겨울, 추운 이 겨울을 훈훈하게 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지금까지 저는 김동균이었고요.
네, 소울언니였습니다.
예, 맛있는 만두 빨리 사가세요.
빨리 사세요.